켜놓고 일단 우리가 대본을 짜야 돼요. 일단 우리가 대본을 짜야 하는데 이제 나미스카이님은 이제 뭐 카카오톡 뭐 내용을 뭐 사람들한테 보여주든지 해도 되는데 일단 우리가 대본을 짜야 돼요. 일단은 개 유치하게 저격을 해야 하는데, 아니 개 유치하게 저격이래. 썸네일만 저격으로 쓸 거지. 그래. 일단 썸네일만 저격을 쓴다. 그리고 이제 대본을 짜야 한다. 자, 이게 주 목적인데, 자, 대본을 짜. 대충 짜. 500원을 빌려줬는데, 오케이, 500원 개쪼잔해. 쪼잔하게 싸웁시다. 500원을 빌려줬어. 그래서 나미스카이님이 안 갚은 거야. 안 갚아서 이제 그딴 걸로 저격을 한다 했어. 근데 갑자기 이 방에 나미스카이님이 들어오는 거야. 크, 스토리 오졌다. 그리고 와서 왜 저격하는지 그런 식으로 따지는 매크로를 만들어두고 티격 티격 싸우다가 삭전하자고 난리를 치고, 그리고 나서 5분 뒤가 나온 다음에 이제 내가 먼저 말을 꺼내는 게, 솔직히 500원 가지고 삭전은 하기엔 서로의 계정이 너무 아깝고 그냥 우리 매크로 빵 합시다. 아니 내가 아니 나미스카이를 저격하는 이유가 있어. 아니 개빡치는 게, 아니 내가 500원을 빌려줬거든? 아니 근데 하루가 지났는데 안 갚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진동 왜 울리는데. 아니 내가 나미스카이를 저격하는 이유가 있어. 아니 개빡치는 게, 아니 내가 500원을 빌려줬거든? 아니 근데 하루가 지났는데 안 갚는 거야. 아우 진짜. 아니 그래서 내가 이제 이렇게 저격방을 파면 좀 찔려서 오지 않을까 싶어서. 뭐냐? 뭔데 들어오냐? 니 뭔데 들어왔냐? 나 그냥 니 왜 찔려서 오냐? 뭐냐? 아, 나 아직 500원, 나 너한테 아직 500원 얘기한 적도 없는데. 아니 야 이거 다시. <laughs>